네, 안녕하세요. 빨간친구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그 이벤트, 그 증권사죠. 네, 한투죠. 네, 신청 즉시 10달러, 거래하면 1000달러 최대. 지난달에 했던 이벤트죠. 이거 거래하면 1000달러 받는 건데 4월달에 새로 시작하는 거고, 네, 기존에 했던 고객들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몰라가지고 네, 고객센터 전화해봤는데 네, 된다는 답변을 받았고, 혹시 모르니까 의심이 많은 분들은 한 번씩 전화를 해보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죠. 네. 이벤트 1은 신규 고객만 되고, 네, 이벤트 2는 해외 주식 거래 시 최대 1000달러를 주는 거고요. 선착순 1만 명. 지난달에도 1만 명인데 생각보다 많이 하지 않나 봐요. 이상하게. 영업전 계좌 제외고 해외 주식 거래 신청 필수고요. 뱅키스 주식 계좌, 그러니까 비대면으로 만든 계좌, 지점에 가서 만든 계좌는 안 된다. 네, 지점 외에서 만든 계좌들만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쭉 있는데 뭐 1억 원 이상 하면 200달러 받는 게 제일 유리하고요. 사실상 1천만 원 정도 하면 12 US 달러가 발생하고요. 1억 원 하면은 매수 매도에서 63 플러스 63에서 한 130 좀 안 되게 US 달러 정도가 발생을 하죠. 당연히 이벤트 신청 해달 월에 체결을 해야 되고요. 꼭 이벤트 신청을 하고 해야 되고, 이게 지금 뭐 이상하게 MTS에서는 이벤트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내 페이지가. 원래 수수료가 네, 한투는 해외 주식 수수료, 해외 주식을 필요한 국내 수수료가 0.2%인데 수수료 우대 혜택을 받는 분들은 0.1%죠. 그리고 해외 수수료 포함해서 0.15% 정도가 네, 매수 매도시 발생하고, 매도 시에는 SECP라고, 네, 그게 조금 붙는데 뭐 무시할 만한 수준이고요, 사실상. 제세 공과금은 네, 당사 부담이고요. 이벤트에서 300만원 이상 받는 거는 종합소득세 과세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꼭 수수료 부분을 체크해야 되고 거래를 하셔야 되고요. 지난달에 봤듯이 이벤트 혜택을 받는 분들, 네, 국내 수수료 0.1%에다가 플러스에서 해외 매수 매도 수수료 0.05%, 매도할 때는 0.00051%, 네, SECP가 추가로 되기 때문에 뭐 0.15% 정도 매수 매도씩 발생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1억이면은 거래 손실 한 5 US 달러 정도 발생하겠죠. 한 500주 좀 안 되게 거래가 되니까 네, 420인가 430주 정도면은 아마 될 거예요. 네. 총 수수료는 네, 16만 5천 원이 들어가고, 네, 100달러를 받으면은 네, 24만 원이죠. 24만 원 빼기 16만 5천 원은 15만 5천 원이죠. 15만 5천 원이면 네, 8만 5천 원 정도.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수수료 꼭 체크하고 하셔야 돼요. 네, 고맙습니다.